요즘 경제를 좀 아시는 분들, 경제학자들 또는 경제를 직접 움직이시는 분들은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이러다가 다 죽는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죠. 왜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을까요? 최근에 아파트 거래가 좀 늘어나면서 주택담보대출을 중심으로 가계대출 잔액이 사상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6월 기준으로 본다면요, 은행 가계대출 총 잔액이 1,062조 3천억 원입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한창 영끌족 이야기가 많이 나왔던 3년 전 그 이후에 처음으로 이렇게 최고치를 경신한 겁니다. 늘어나는 빚, 올라가는 금리, 경제 성장은 저성장의 늪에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과연 빚내서 부동산 사는 게 맞나 심각하게 고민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그동안은 빚내서 부동산을 사면 이자보다 부동산 값이 더 많이 올라서 자산이 좀 늘어났지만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이다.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주담대는 6월 한 달 동안에만 7조 원이 늘어났는데요. 이 또한 부동산 시장이 한창 뜨거웠던 2020년 2월 그때가 7조 8천억이 증가했는데 그 이후에 증가폭이 최고치로 올라온 겁니다. 실제로 이렇게 대출이 증가한 이유는 뭘까? 체크해보니까 올해 생애 첫 부동산 매수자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LTV 상한 80%, 대출 한도를 확대하고요, 규제를 완화해준 그런 영향이 컸죠. 건설 경기 살리려다가 이러다가 정말 다 죽을 판입니다. 올해 전국적으로 보자면 생애 처음 집합건물을 산, 그러니까 집합건물은 뭐 아파트나 오피스텔, 연립주택, 다세대주택 이런 것을 말합니다. 이런 것을 매매 이전 등기 신청한 매수인이요, 19만 8,810명입니다. 전체 등기 신청자 중에 47%에 달합니다. 이것은 통계가 시작된 2010년 이후에 역대 최고치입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정부의 부동산 규제 완화를 집을 사라는 시그널로 받아들인 겁니다. 그래서 생애 처음 집을 사려는 사람들이 급격하게 늘어난 것이다. 저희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부동산이 한참 뜨겁게 상승하던 2020년, 21년 그때 영끌족이 다시 돌아왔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20년, 21년에 집을 산 영끌들은 지금 빚에 허덕이고 있죠. 그런데 새로운 영끌들이 또 새롭게 나타난 겁니다. 30대 젊은 청년분들이 아파트를 가장 많이 사들였는데요. 전체 매수자 중에 30대가 7만 7천 명이 넘습니다. 30대가 63%나 됩니다. 30대층이 대출 여력이 높죠. 그러다 보니까 매입 연령대 가운데 40대보다도 30대가 더 많은 겁니다. 2020년 아파트 가격이 많이 뛸 때 그때도 30대가 매입 비중이 40대를 앞질렀습니다. 이런 게 또다시 광풍이 몰아치렵니까? 지난해 하반기부터 건설 경기 살리려고 생애 최초 주택 구매자에 대한 주택담보대출 비율 LTV 상한을 지역과 주택가격, 소득에 상관없이 80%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도록 완화했죠. 대출 한도도 기존 4억 원에서 6억 원으로 확대해줬죠.
그리고 12억 원 이하 주택을 매수하는 생애 첫 주택 구매자에게는 소득 기준을 따지지도 않고 200만 원 한도로 취득세를 면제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아파트를 살 수 있게 문을 확 열어준 겁니다. 연착륙을 유도하기 위함이었는데 연착륙이 아니라 연착빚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지금 우려되고 있는 것이 금리가 다시 오른다는 것입니다. 한국은행이 미국 금리를 따라서 올리지 않고 4번 연속 기준금리를 동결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중주담 금리가 결국 6개월 전 그때 수준으로 다시 올라갔습니다. 요즘 조금 내려오다가 다시 올라가기 시작한 겁니다. 대출이자 상단이 7%를 이렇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대출금리의 산정 기준이 되는 코픽스가 다시 상승세를 보이고 있죠. 최근 예금금리가 올랐기 때문에 대출금리가 상승한다. 이것은 아주 뻔한 결과입니다. 자, 여러분, 서울 아파트를 중심으로 가격이 반등한 자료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런데 참 특이한 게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도 물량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 이런 거 아십니까? 연초에는 매도 물량이 5만 건 정도 됐는데 지금은 6만 5천 건입니다. 더 늘어났습니다. 가격은 오르는데 매도 물량은 점점 늘어난다. 이거 이상하지 않습니까? 반등했고 앞으로도 오른다 라고 한다면 집주인들은 왜 매물을 내놓을까요? 매물량이 왜 늘어날까요? 지금 역전세로 인한 시장 불안이 아직도 유효합니다. 없어진 게 아니죠. 그리고 금리도 내려간 것이 아니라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동산 시장의 리스크가 툭 튀어나올 수 있다 이겁니다. 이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집주인들이 슬쩍 내놓는 겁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도 집을 사려는 분들이 있죠. 그렇다면 집을 어떻게 사면 좋을까요? 알면서도 잘 안 되는 두 가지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금리 인상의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는지 스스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어느 정도 감당 가능한 그 선에서 아마 급급매 물건들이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급급매 물건들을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영끌러들이 많이 늘어났다는 것은 급급매 물건이 또 나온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금리는 오르는데 빚을 과도하게 얻어서 집을 샀다가 삶이 정말 고달파질 수 있습니다. 지금은 성수기가 아니고 비수기입니다. 전세가도 떨어지고 있죠. 정말 조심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그런데요, 내가 살 집 한 채는 있어야 되니까 사긴 사야 되겠죠. 언젠가는 사야 됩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너무 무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너무 폭락을 기대하지도 마시길 바랍니다. 폭락은 기대하지 않으셔도 어느 날 느닷없이 전체적으로 조정장이 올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 전하는 이야기 짧게 들으시고 저희 영상 계속 시청하시겠습니다. 이사할 때 인터넷과 정수기 설치 많이 하시죠? 약정이 끝나고도 그냥 가만히 두면 최대 77만원 손해라는 거, 이거 알고 계셨나요? 전화 한 통이면 인터넷, TV는 최대 47만원, 정수기 한 대만 렌탈을 해도 30만원 지원금을 드립니다.
두 개 모두 하시면 최대 77만 원을 설치 당일날 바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휴대폰 개통, 알뜰폰도 약정 없이 월 1만 원대에 가능하니까요. 365일 밤 10시까지 상담 가능한 아정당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97년, 98년 IMF 때 언제는 뭐 미리 경고하고 IMF가 나타났습니까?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가 언제는 준비하고 예고하고 있다가 나타났습니까? 갑자기 터집니다. 지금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 시장 거의 반토막이 나고 있죠. 그리고 홍콩의 빌딩을 샀던 미래에셋도 90%가량 손해를 봤습니다. 미래에셋그룹 계열사인 멀티에셋 자산운용은요, 홍콩의 골딘 파이낸셜 글로벌 센터 빌딩을 매입하면서 대출을 위해 펀드를 조성했는데요. 조성한 펀드의 90% 수준에서 상각 처리했습니다. 90%를 잃었다는 얘기입니다. 펀드를 조성하면서 고액 자산가들에게 제시한 금리가 연 8%였는데, 그래서 고액 자산가들 사이에 인기가 높았는데 결국 이것도 90%, 거의 원금을 다 까먹은 겁니다. 날아간 거죠. 고금리로 인해서 홍콩의 빌딩의 가치가 크게 하락한 겁니다. 서울의 오피스 빌딩 마찬가지입니다. 언제 어느 때 도산할지 모릅니다. 강남 가보시기 바랍니다. 임대, 임대, 임대 이런 현수막이 여기저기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계속 건물은 지으면서 분양, 분양, 분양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오피스 빌딩의 수요가 코로나로 인해서 줄었다가 다시 좀 늘어나긴 했죠. 수요가 좀 늘어나긴 했어요. 그 틈을 타서 너도 나도 개발사들마다 또 오피스 빌딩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2025년에는 공실률이 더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식산업센터가 잘 팔리니까 너도 나도 다 지식산업센터를 짓는 바람에 지금 지식산업센터는 공실 투성이라는 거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지식산업센터나 오피스 빌딩이나 이름만 다르지 뭐 그게 그거 아닙니까? 이 얼굴에 그냥 표영호라고 하면 되는데 이 얼굴에 이름만 장동건 이렇게 붙이면 얘가 장동건 됩니까? 제가 제 스스로 너무 디스를 했군요. 예. 자, 전라북도 전주에서는 라마다 호텔이 전기세를 못 내서 전기가 끊겼습니다. 지금 부동산으로 인한 빚이 늘어나고 있고요. 이 빚은 사실상 노동을 통해서 갚기는 어려운 금액으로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 감당이 어려워지고 있다는 거죠. 내 집 마련을 하시더라도 과도한 빚은 모두가 죽는 길입니다. 빚은 조금만, 조금만 얻어서 쓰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 킹, 퀸님들 정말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자가 아닌 분들은 뭐 부자가 되거나 말거나 뭐 아무튼 간에 꼭 구독 버튼 누르시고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표영호TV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